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동안에 전에는 좀 많이 드렸었는데 제가 요거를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다가 또 여기 사장님이 또 좀 저렴하게 주시네요. 유리 투구다던가 그 다음에 일반 투구 종류들이 굉장히 많은데 투구 종류들은 한 4, 50가지가 되는 거고요.
ออกนี้นะ แม่
난봉옥 종류라든가 종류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주 한 번도 안 보던 아이들 요런 종류라든가 투구 종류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하월시아 투구라고 해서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사실은 이 투구 종류들도 이름을 지금 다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접목을 했던 아이들이 아니고 다 실생, 수입이 아니고요. 전부 다 국내에서 실생으로 만들었던 아이들인데 제가 오늘 진짜 사정사정해서 좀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ออกมาแม่ ใส่เงี้ย จะออกมา
여기 외국 말씨 들리는데 이 언니들 외국이 아닙니다. 여기는 한국이고요. 대신 좋은 걸로 저렴하게 드립니다. 제가 사실은 이 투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많이 해드리고 많이들 설명을 해주고 또 뭐가 뭔지를 다 설명을 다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도 하루 종일 바쁘거든요.
เรียน โยกออกมา โยกออก ดึงหลัง หลัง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영상 대충 찍어 드리고 농장 오시면은 좀 알려드릴게요.
นี่แม่ ซื้อพี่แม่
이름은 진짜 모릅니다. 대신 종류가 이름을 많이 모르기 때문에 영상만 좀 뭐가 있다는 것만 좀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저희 농장에 물건 되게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거 아시죠? 제가 많은 양은 아닌데 이 조금 괜찮은 아이들 하월시아들 종류는 많이 없습니다. 한 10가지 정도 뿐이는 안 되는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오시면은 하월시아들도 저렴하게 해서 드릴게요.
เอามา อีกห้าอันพุ่ง ไม่สบายอยู่รถไปต่ำอย่างที่ก็เดี๋ยว
제가 이름을 다 알면 이름 아는 대로 싹 불러드리는데 제가 제일로 답답한 게 뭐냐면은 이름을 좀 몰라 가지고 그게 제일로 답답합니다. 항상 물건을 좀 저렴하게 드리다 보니까 그냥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알아서 가져가시고요.
เอามีเงินทุนละอันเด้อ
그래서 항상 드리는 물건이 아니라 어쩌다 한 번씩 드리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냥 좋은 것만 골라 가십시오. 가격은 뭔지도 모르겠다 나는. 파키피덤 환엽. 이 아이들이 그 파키피덤이 이제 환엽이 있고 세엽이 있고 보통 이제 그렇게 부르는데요. 이 파키피덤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물을 많이 먹으면 환엽이 되는 것이고 물을 안 먹으면 세엽이 되는 것이고 그러거든요. 사실은 환엽이나 세엽이나 다 똑같습니다. 이게 따로 뭐 환엽이 나오는 게 아니고 키우다 보면 물을 조금 많이 줘가지고 굶겨버리면 환엽이 되는 것이고, 대충 키우면 빼쭉해고 되는 것이고, 첫째는 영양제를 좀 많이 먹이면 애들이 통통해지는 건데 사실은 환엽이라는 거 세엽이라는 것이 없고 그냥 같이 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키피덤 제가 내일 아침에 싸게 드리는데요. 제가 사실은 봄에 한번 드리려고 하다가 가격대가 안 맞아 가지고 여기 사장님이 또 겁나게 싸게 드려가지고 줘가지고 제가 내일부터는 또 저렴하게 드리고요. 하여튼 좋은 것만, 비싼 것만, 고급진 것만 항상 저렴하게 드리니까 농장에 많이들 오십시오. 오늘 내려가는 물건들 다양하게 내려가고요. 하월시아라든가 투구라든가 남봉이라든가 그 다음에 하월시아 요런 종류를 오늘 좀 위주로 많이 갖고 가니까요. 그것들 많이 골라보시고 가격은 진짜 저렴하게 드립니다. 국민이들도 오늘 좀 많이 내려가기는 하는데, 그 다음에 이런 하월시아나 요런 것들은 제가 봄에 못 드리면 가을에 드리려고 했는데 어차피 오늘 저 영상 보여드렸으니까 내일들 많이들 오십시오. 파키피덤. 꽃이 많이 이쁜 아이인데 요즘 이거 세토사 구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 많은 양은 아닌데 조금 있습니다. 세토사 요거는 합식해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이거 되게 이쁩니다. 이거 세토사 이게 털이 뽀송뽀송 나 있는데 요 아이들이 꽃이 피면 진짜 이쁘거든요. 세토사 꽃이 많이 이쁩니다. 요거는 세토사. 윙캐리, 소인재나 유적곡이나 이렇게 조금 비슷하게 닮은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이 좀 자주 나와야 되는데요, 자주 안 나오네요. 그래서 근접하기가 좀 어려웠던 물건들인데 키우시다 보면 색깔도 붉어지는 아이들이거든요. 꽃도 많이 이쁩니다. 윙캐리, 요거는 거의 한 번도 안 팔아봤던 아이들인데 물건이 조금 나와서 많은 양은 아니고 조금 나왔습니다. 윙캐리 가격 조금 비싼 아이들인데 1,500원씩 해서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구갑기린, 이름들 모르실까봐 이름 알려드리는 거네요. 구갑기린, 구갑기린. 발디, 발디, 이거는 숫자가 많이 없어서 그냥 여기 있는 것만 좀 갖고 가야 할 것 같아요. 한 3박스 정도 빼니 안 되는데, 발디가 요즘 또 발디들을 꽤 찾으시네요. 발디. 담설금, 전에 제가 요거 조금 이 색깔들 전에 3,000원씩 해서 드렸었는데 저희가 이제 입고지를 많이 해서 많이 나왔는데 그닥지 많이 나온 거는 아니고 어느 정도 팔 수 있는 양은 한 5박스 6박스 정도 뿐이 안 될 것 같아요, 이 담설금이. 그래서 저희가 3,000원짜리를 또 1,500원 포트에다 옮겨서 또 일부러 저렴하게 드리려고 많이 만들었습니다. 가격은 1,500원씩이고요. 요거 요즘 많이 찾으시는데 제가 안 드린다고 했다가 조금 컸걸레 다시 드립니다. 담설금, 담설금 가격은 1,500원씩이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다 노란색으로 돼 있는데 제가 이번에는 노란색 말고요, 이렇게 이제 금 원래 붙어 있는 아이들로 해서 드릴게요. 담설금 가격은 1,500원씩. 염자 중에 꽃이 제일로 많이 피는 염자, 일본 염자. 가격 이거 엄청 비싸게 파는 거 아시죠? 근데 저희 농장 엄청 싸게 파는데 이게 뭐가 좋냐면은 사실은 물은 그렇게 많이는 안 드는데요, 이 일본 염자 야가 꽃이 피면은 꽃향이 진짜 좋으네요. 꽃도 엄청나게 피지만 꽃이 폈다 하면 방 안에 향이 무지하게 피는 나무거든요. 일반 염자하고는 조금 틀려서 수형을 잘 잡아 놓으면 이쁘기는 한데 일반 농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비싼데 저희 농장에서는 징하게 싸게 팝니다.
요거는 꼭 한번 키워보시면, 제가 물건이 어디가 많이 있으면 많이 갖고 가는데 몇 개 안 돼요. 한 3, 40개 빼니 안 되는데 이거 꽃 한번 피면 방 안에 향기가 무지하게 강합니다. 향기가 진하고 향기롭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일본 염자 이거 대품인데 이거 꼭 한번 키워보십시오. 딱 수량 한 30개 정도 빼니 안 되니까 어렵게 구한 물건 진짜 저렴하게 드립니다. 일본 꽃염자 향기가 좋은 아이, 내일 숫자 몇 개 안 됩니다. 소송록 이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진짜 이쁘네요. 소송록이 사이즈가 좀 많이 크고요. 소나무가 지금 떼글떼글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 얘가 지금 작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작은 사이즈도 이 정도 돼 있는데 너무 이쁘죠. 얘가 여기가 또 꽃이 노란 꽃이 피는 아이들인데 진짜 이쁘거든요. 제가 이거 소송록을 물 안 주면 자꾸 쪼그라들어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이뻐서 갖고 갑니다. 소송록 요거 갖다가 대품 만들으셔도 되고요. 지금 어린아이들이 아니고 굉장히 묵은 아이들인데 키우시다 보면 진짜 이쁘거든요. 요거는 꼭 합식을 하던가 하나만 키워서 대품을 만들던가, 그렇지 않으면은 바위에다 심어도 이쁘니까요. 요거 한번 해보십시오. 소송록 진짜 이쁩니다. 이 별의 눈물들이 가격이 돼지게 안 떨어지더니 제가 농장에서 1,500원씩 팔았더니 다른 데도 이제 가격이 다 1,500원씩 내려버렸네요. 사이즈가 커도 1,500원인데 이제는 그냥 마음껏 주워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별의 눈물 백화 어메이징 진짜 많이 컸죠. 지난주에 제가 요거 한번 드렸었는데 물건이 아직 색깔이 좀 안 들어서 좀 나중에 드리려고 했는데 색깔이 너무 이뻐지고 이제는 요게 지금 원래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도 많이 컸고 그래서 이번에 꼭 한번 더 드립니다. 어메이징. 아직 다른 데는 이게 나오기는 했는데 까칠해 가지고 안 이쁜데 색상 크고요. 아니 색상 이쁘고요. 사이즈 크고요. 아주 튼튼하게 키워서 한 번 더 드립니다. 어메이징. 가격은 1,500원씩이고요. 청옥 금옥. 요 원래 이게 청옥 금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키울 때는 색깔들이 좀 안 나오고요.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 노란색으로 나오는 금옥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한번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백금으로 이렇게 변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 노란색으로 들어가든가 그렇지만 백색으로 들어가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청옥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 가지고 보통 농장에 가시면 다 이만씩 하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딱 보니까 딱 4박스 나옵니다. 이렇게 큰 것만. 근데 이렇게 이것도 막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커가지고, 아, 청옥 구하기가 너무 힘드네 여기저기서. 그래도 한 딱 5박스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청옥 이거 이번에는 꼭 가져갑니다. 제가 지금 한 1년째 못 가져가는데 청옥 둥근잎 비치 후리대 요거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둥근잎 비치 후리대 금 드리려고요. 가격은 1,500원씩인데 요건 좀 작은 사이즈고요. 갖고 가는 아이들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금. 제가 오늘 영상 많이 올려드려야 되는데 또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많이 못 올려드리고요. 이번 주는 제가 영상 못 올려드리고 좋은 물건은 많이 내려갑니다. 내일들 많이 들리시고요. 다음 주에는 마디바 사이즈 엄청 좋은 거거든요. 굉장히 크고요. 굉장히 묵었던 아이들인데 마디바 다음 주부터는 3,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사이즈 많이 크고요. 분갈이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가 아니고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